얼마 전 샤오미 오프라인 스토어가 드디어 정식 오픈했다는 소식 제 쇼츠나 다른 기사 같은 걸로 많이들 접하셨을 텐데요. 직접 가보니까 정말 제품들이 다양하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가장 인상적이었던 스마트밴드 10을 대여해 주셔서 사용해봤는데요. 이전 모델보다 더 고급스러워지고 기능도 향상됐는데 가격은 59,800원으로 그대로라 가성비 하나는 정말 미쳤습니다. 스마트워치 같은 기능들 다 있는 것 같은데 치명적인 단점도 있어서 어떤 분들한테 필요하고 어떤 분들한테 필요하지 않은지까지 알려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흔히 미밴드라고 많이들 부르는데 정식 명칭은 샤오미 스마트밴드고요. 벌써 10번째 버전이네요. 디자인은 전형적인 샤오미 밴드의 길쭉한 타원형 디자인을 하고 있는데 화이트 컬러가 진짜 깔끔해요. 이번 10에서 크게 달라진 점이 바로 이 세라믹 에디션이 추가됐다는 건데요. 제가 샤오미 스토어에 가서도 만져봤지만 기존 메탈 버전이 무광 재질에 좀 더 가볍다면 세라믹 버전은 7g 정도 더 무겁긴 하지만 유광 컬러에 촉감이 진짜 좋아요. 세라믹이라서 정말 도자기 만지는 그런 느낌도 들고요. 메탈이랑은 확실히 다른 매력이 있더라고요. 후면의 심박수 센서도 아주 깔끔하고 마감이나 빌드 퀄리티가 상당히 훌륭합니다. 실리콘 스트랩이 기본 제공되는데 여기를 누르면 분리할 수 있고요. 밀어서 끼워 넣는 방식이에요. 그리고 전용 충전 케이블이 제공돼서 이렇게 마그넷 방식으로 충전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 어떻게 켜는 거죠? 제가 미밴드 만져본 적은 있지만 실사용해본 적은 처음이라 버튼이나 다이얼 같은 게 없어서 살짝 당황을 했는데 충전을 하니까 저절로 켜지더라고요. 그리고 한국 정발 버전이다 보니까 드디어 한글 모드도 정식으로 지원합니다. 샤오미 스마트밴드는 아무래도 피트니스 전용이다 보니까 미 피트니스 앱으로 컨트롤을 하는데요. QR코드로 페어링하고 펌웨어 업데이트까지 해주고 나니까 설정이 완료되네요. 저는 이번에 갤럭시에 페어링을 해봤는데 당연히 안드로이드, iOS 다 호환됩니다. 일단 첫 느낌은 화질이 진짜 좋아요. 스크린 사이즈가 1.72인치로 이전 모델보다 더 커졌고 해상도가 326ppi인데 계단식 픽셀이나 그런 것도 전혀 없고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라 굉장히 선명합니다. 최대 밝기가 1500니트로 높아져서 낮에도 시인성이 진짜 좋더라고요. 제가 이 제품 딱 열흘 사용했는데요. 스크린 감촉도 좋고 터치나 스크롤 느낌도 진짜 부드러워서 사용하면서 정말 쾌적한 느낌이었습니다. 화면이 작은데도 UI가 직관적이라 조작하는 게 전혀 답답하지 않더라고요. 화면을 길게 누르면 워치 페이스를 변경할 수 있고요. 오른쪽으로 swipe하면 여러가지 설정을 변경할 수 있고요. 위에서 쓸어내리면 여러가지 푸시 알림들을 확인할 수 있고 왼쪽으로 swipe하면 피트니스, 심박수, 날씨, 수면 기록 등등 여러가지 위젯들이 순서대로 나오는데 한 번 더 터치하면 세부 내용을 볼 수 있고 필요한 기능들을 넣거나 뺄 수도 있습니다. 위쪽으로 swipe하면 다른 위젯들도 확인할 수 있어요. 워치 페이스는 앱에서 다른 디스플레이를 다운받아서 사용할 수도 있는데 이것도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몇 가지를 설치해봤는데요. 이렇게 카피바라처럼 귀여운 것도 있고 지금 쓰는 건 반고흐인데 이것도 저렴한 느낌이 전혀 없고 개성이 있어서 마음에 듭니다. 무엇보다 이 작은 스마트밴드의 기능들이 엄청 다양해서 놀랐는데요. 휴대전화 찾기나 손전등, 알람, 타이머 등 기본적인 기능들을 비롯해서 피트니스 디바이스인 만큼 심박수 측정도 되고 산소 포화도 측정도 해줍니다. 와, 스트레스 측정 기능도 있네요. 그리고 이번 모델에는 나침반 기능까지 신규로 추가돼서 거의 스마트워치로 할 수 있는 것들은 다 되는 것 같아요. 한참 앉아있으면 움직이라고 알려주기도 하고 영상 댓글도 알려주고 야구 중계도 해줍니다. 아, 지고 있을 땐 안 알려줘도 되는데. 다만 기본적인 한글화는 대부분 잘 돼 있는 편인데요. 몇몇 특정 이모티콘 같은 것들은 아직 제대로 표시하지 못하더라고요. 그리고 피트니스 디바이스답게 운동이나 건강 관련 기능도 상당히 다양한데요. 걸음수나 칼로리 소모 같은 기본 활동도 잘 기록해주고 운동 모드에서 원하는 운동을 골라서 실행하고 측정할 수도 있어요. 거의 100가지가 넘는 운동 종류들이 있는데 저는 러너니까 러닝을 한번 사용해봤습니다. 일단 가벼우니까 뛸 때 편하고 시인성이 너무 좋아서 심박수나 거리 같은 정보들을 쉽게 확인할 수 있고요. 킬로미터마다 이렇게 중간 알림도 해줍니다. 게다가 50m 방수라 수영하면서도 사용할 수 있고요. 특히 운동 기록을 굉장히 디테일하게 기록해주니까 좋더라고요. 미 피트니스 앱에 들어가면 이렇게 운동 기록이 동기화되어 있는데요. 러닝 코스는 물론 심박수, cadence, 보폭, 페이스 등등 다양한 지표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배터리가 오래가는 것도 이 미밴드의 장점인데요. 스펙상으로는 최대 21일까지도 간다는데 일단 제가 완충하고 오늘 딱 열흘째인데 아직도 25%가 남았습니다. 그새 2% 줄었네요. 제가 씻을 때 말고는 잘 때도 차고 계속 차고 다니는데 배터리는 진짜 오래가는 것 같아요. 물론 AOD를 켜놓은 건 아니고 들어올릴 때 켜지는 설정이긴 한데 제가 수면 고급 모니터링 기능을 켜놔서 배터리 소모가 큰 상태인데도 이대로면 한 2주 정도는 가지 않을까 싶어요. 수면 모니터링 기능도 상당히 디테일한데요. 렘 수면, 얕은 수면, 각성 상태 이런 식으로 수면 종류별로 기록도 해주고 어제 잠을 설쳤더니 그대로 기록이 됐네요. 그리고 수면 중 심박수나 호흡수도 기록해주고 단순한 기록 차원을 넘어서 수면 분석을 해서 조언까지 해줍니다. 요즘 영상 편집할 게 밀려서 운동을 좀 못했더니 적당한 신체 활동을 해주라고 하네요. 제가 샤오미 스마트밴드에서 또 하나 놀랐던 게 바로 가격이에요. 이렇게 기능도 다양하고 완성도도 높은데 이게 59,800원입니다. 물론 이것도 미밴드 초창기보다 비싸진 거긴 하지만 이게 59,800원? 와. 사실 비싼 스마트워치 차면서 그냥 시계만 보시는 분들도 많은데 거의 스마트워치로 할 수 있는 대부분의 기능이 다 되고 디자인도 예뻐서 패션 액세서리 느낌까지 나기 때문에 감히 말씀드리자면 대부분의 분들은 스마트밴드로도 충분히 만족감이 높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아쉬운 점이 없을 순 없겠죠. 일단 자체 GPS 기능은 없어서 러닝이라든가 위치 기록을 위해서는 꼭 스마트폰을 휴대해야 됩니다. 그리고 스마트폰 연동 기능이 좀 약해요. 자체 운동 기록은 참 괜찮은데 서드 파티 앱을 설치할 수는 없어서 기존의 NRC나 스트라바 같은 운동 앱 사용하시던 분들은 좀 어려울 것 같고, 알람이나 타이머 같은 것들도 보통 스마트워치들은 스마트폰이랑 연동이 되잖아요. 그런데 얘는 그런 기능들이 독립적이라 스마트폰이나 미밴드 따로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나마 아이폰 같은 경우는 애플 헬스랑 연동이 돼서 기본 정보들이 동기화된다고 하는데 아직 삼성 헬스는 정식으로 연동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건 좀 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요즘 건강에 관심이 많아지면서 피트니스 웨어러블 디바이스 많이들 찾으실 텐데요. 스마트워치는 좀 부담스러운데 스마트워치 같은 기능은 있었으면 좋겠다 싶으신 분들은 이 샤오미 스마트밴드 10 정말 마음에 드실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가격도 59,800원으로 9 시리즈랑 똑같이 동결이라 가성비는 최강이니까 평소에 운동해야지 마음만 먹고 계셨던 분들 이런 디바이스로 동기부여 해보시는 건 어떨까 싶네요. 아, 폭염은 끝나고 운동하세요. 아우, 너무 덥다. 네, 오늘 샤오미의 스마트밴드 10 리뷰였는데 아무쪼록 도움이 됐으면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돈이 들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궁금한 점이나 의견 있으시면 제가 다 챙겨볼 테니까 댓글도 마구마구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